대통령은 오늘 APEC 정상회의 첫 번째 세션인 초청국과의 비공식 대화, APEC 기업 자문위원회와의 대화, 그리고 씨이오 서밋에 참석하여 아태 지역의 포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대한민국의 역할을 강조하고 내년 APEC 정상회의에 대한 비전을 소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저녁 정상 갈라 만찬에 참석하고 APEC 정상들과 친교와 우의를 다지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윤 대통령의 APEC 정상회의 주요 발언 내용은 어제 브리핑과 서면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번 APEC 정상회의 계기에 개최되는 주로 주요 양자회담, 소다자 정상회의, 그리고 페루 공식 방문 일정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진행 일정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윤 대통령은 APEC 정상회의 첫날 일정을 소화하면서 중국, 브루나이, 미국, 캐나다와 양자회담을 가졌고 한미일 정상회의에도 참석했습니다. 십일월 십육일에는 베트남, 일본과 양자회담이 예정돼 있으며 APEC 정상회의 모든 일정을 마친 늦은 오후부터는 페루 공식 방문 일정을 갖게 됩니다. 페루 공식 방문 일정은 공식 환영식을 시작으로 소인수 회담, 확대 회담, 훈장 교환식, 엠오유 서명식, 방산 영상 시청과 함정 명판 서명식, 공동 언론 발표, 공식 만찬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어서 정상회담 주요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오전 APEC 정상회의 일정 참석에 앞서 시진핑 주석과 취임 후 두 번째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작년 십일월 샌프란시스코 APEC 정상회의 계기에 인사한 뒤에 약 일 년 만에 만난 것입니다. 이번 회담에서 윤 대통령은 세계가 글로벌 복합 위기에 직면한 상황에서 한중 간에도 긴밀한 협력이 요구되고 있다고 강조하고 양국이 힘을 모아서 안보, 경제, 사회, 문화 등 제반 분야에서 협력을 굳건하게 발전시켜 나가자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시 주석은 한중 관계를 중시하는 중국의 입장은 한결같다고 하면서 양국 관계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해 가기를 희망한다고 했습니다. 특히 양 정상은 한중 간의 상호 존중, 선린 우호, 공동 이익에 기반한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앞으로도 심화 발전시켜 나가자는 데 의견을 같이 하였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 활발해진 정부 간 고위급 교류가 청소년을 포함한 민간의 다양한 부분까지 확산되도록 노력하자고 하고 한중 양국 국민 간의 이해 증진 그리고 양국이 어려운 문제를 함께 풀어나가면서 각 분야의 협력을 강화시켜 나가자고 하였습니다. 국가 간에 그리고 지역 간의 지정학적 경쟁이 격화하고 있는 가운데 안보 측면에서는 양국이 힘을 합쳐서 갈등을 완화하고 평화적인 해결을 도모하면서 역내 평화와 번영에 함께 기여하는 데 뜻을 모아나가기로 하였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자유시장, 자유무역, 법치, 국제주의에 기반해서 이러한 공동 믿음을 바탕으로 민생을 최우선시하는 양국 간 경제 협력을 가꾸어 가자고 하였습니다. 한반도 문제와 관련해서는 북한의 지속적인 아이씨비엠 그리고 군사 도발에 대해서 그리고 러시아와의 군사 협력에 대해서 한반도 역내 불안정을 이야기하는 행동으로 중국의 건설적인 역할을 당부하였습니다. 중국도 역시 역내 정세의 완화를 희망하며 한반도의 긴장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고 오로지 당사자들이 정치적 해결을 모색하기 위해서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해 나가기를 희망한다고 하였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한중 에프티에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한중 에프티에이 서비스 투자 협상을 앞으로 가속화해서 조기에 그것이 결실을 거둘길 희망한다고 시 주석도 동의하였고 우리 정상도 이 문제에 대해서 긍정적인 진전을 보기를 희망하였습니다. 내년이 한중 에프티에이 발효 십 주년을 맞이하는 만큼 한중 에프티에이 서비스 투자 협상이라는 남겨진 과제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그것은 높은 수준의 대외 개방을 통해 한중 양국이 함께 발전을 도모하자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중국의 경제 협력이 양국 모두에게, 양국 국민에게 이익이 되도록 함께 만들어가자는 뜻이겠습니다. 윤 대통령은 시 주석에게 중국에 진출한 우리 한국 기업들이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환경 속에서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잘 살펴달라고 당부하였습니다. 한편 중국은, 중국은 현재 이천이십육 년도 APEC 정상회의 의장국 수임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중 정상회담에서 윤 대통령은 중국의 의장국 수임에 관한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번 한중 정상회담은 두 정상 간의 신뢰와 우의를 다지고 글로벌 복합 위기 속에서 한중 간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의 강화 의지를 결집한 계기가 된 것으로 평가합니다. 한중 정상회담에 이어서 윤 대통령은 APEC 정상회의 제일 세션에 참석한 뒤에 하사날 볼키아 브루나이 국왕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윤 대통령 취임 후 처음으로 열린 이번 한 브루나이 정상회담에서 양 정상은 올해 수교 사십 주년을 맞아 양국 협력 관계를 인프라, 스마트 시티, 디지털, 국방, 방산 분야로 더욱 다층적으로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후 APEC 기업인 자문위원회와의 대화에 참석한 뒤에 조셉 바이든 미국 대통령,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한미일 정상회의를 가졌습니다. 약 사십 분 동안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지난해 팔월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의의 가장 중요한 성과 중 하나가 한미일 정상회의를 연례화하기로 한 것이었는데 오늘 회의로 그 합의가 이행되었습니다. 캠프 데이비드 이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열린 이번 정상회의에서 삼 국 정상은 삼 국 협력의 역사적 진전을 평가하고 한미일 협력이 흔들림 없이 계속 발전해야 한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특히 바이든 대통령은 캠프 데이비드의 처음에 설립 그리고 그간의 한미일 협력의 진전 과정에 윤 대통령이 보여준 리더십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였습니다.
삼국 정상은 삼국 협력을 더욱 체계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제도적 장치로 한미일 사무국을 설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한미일 사무국은 안보, 경제, 첨단기술, 인적 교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진행되고 있는 협력 사업을 점검하고 조율하는 기능을 수행할 것입니다. 삼국 간 합의에 따라 사무국장은 한국, 미국, 일본 순서로 이 년씩 돌아가면서 수임하게 되며 조만간 우리 외교부 내에 사무국을 설치해서 이 년간 운영할 예정입니다. 삼국 정상은 이번 회의에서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과 참전을 강력히 규탄하고 러북 군사 협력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면서 공동의 대응 방안을 조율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북한의 불법 사이버 활동을 통한 대량 살상무기 자금 취득 시도를 차단하기 위한 삼국 간의 공조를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삼국 정상은 오늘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안보협력, 인태지역협력, 경제협력, 기술협력, 개발협력, 인적 교류를 포함한 포괄적 분야에서 그간 이뤄낸 삼국 협력의 성과와 앞으로의 협력 심화 방안이 담겨 있습니다. 공동 성명의 자세한 내용은 배포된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미일 삼국은 이번 공동성명을 토대로 지난해 캠프 데이비드 합의로 출범한 삼국 협력 체계를 계속 발전시켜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미일 정상회의를 마친 뒤 윤 대통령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고별 회담을 가졌습니다. 오늘 오전 APEC 제일 세션 휴식 시간 중에 만나서 바이든 대통령과 환담을 한 차례 했고 한미일 정상회의를 하면서 환담을 하였고 오늘 하루 세 번째 만나서 한미 정상회담을 가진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한미동맹 강화와 한미일 협력에 기여한 바이든 대통령에게 감사를 표했으며 대통령 임기 전, 전반기 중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대부분의 외교 안보 성과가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 이루어낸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바이든 대통령은 윤 대통령과 함께 많은 중요한 일을 함께 이루어낸 것에 감사하고 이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오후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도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양 정상은 이달 초 캐나다에서 열린 한 캐나다 외교 국방 투 플러스 투 장관회의가 성공적으로 개최된 것을 환영하고 투 플러스 투 회의 출범을 계기로 방산 협력 분야를, 방산 분야를 포함한 양국 간 호혜적 협력을 더욱 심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한국과 캐나다가 내년 APEC과 지 세븐 의장국을 각각 수임하는 것을 계기로 글로벌 공조를 강화해 나가자고 하였으며, 트뤼도 총리도 인태 지역 핵심 파트너인 한국과 국제 무대에서 공조를 더욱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